하나, 둘, 셋. 돌격조끼인가요? 몇 킬로예요? 이십 킬로예요, 이십 킬로. 그 배틀그라운드 방탄조끼랑 비슷하게 생겼더라고요. 여덟, 예순아홉. 아, 아, 다섯 시 반, 여섯 시 반이면 사실 한참 자고 있을 시간이긴 하죠. 아홉, 아흔, 아, 예, 이십. 몇 살이에요? 나이가 궁금한 부분이긴 하죠. 구십삼 년생. 아, 백오십. 아, 저는 사실 이 시간에 아무도 안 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보는 사람이 있는 게 좀 신기하긴 하네요. 와, 오십. 와, 아씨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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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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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이렇게 하면 세트를 나눠서 하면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. 그래가지고 평일에는 이렇게 아예 할 수가 없어요. 아침에 일찍 시작했어야 다섯 시 반이었는데 이렇게 하면 뭐 한 시간 정도는 잡아먹는단 말이죠. 근데 이거 끝나고 출근도 해야 되고 그 뒤로 뭐 야근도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쉬는 날을 좀 노릴 수밖에 없다라는 아쉬움이 있죠. 이백칠십일, 이백팔십구, 이백, 와, 씨, 이백구십. 와, 키하고 몸무게 백칠십오, 육십오에서 육십팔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은데 요즘 삼, 뭐 격려를 하겠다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오백 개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. 어, 근데 뭔가를 하고 싶은 게 생겼다라고 하면 기분 좋은 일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. 칠십. 동기부여 수혜자라는 말이 <laughs> 재밌네요. 어느 정도는 좀 바랬던 부분이긴 했는데 수혜자가 있다라는 점은 좋은 뉴스네요. 감사합니다. 하루 세트 나눠서 푸시업 백 개, 윗몸 일으키기 백 개, 회전근개 강화, 오, 전문 용어, 플랭크, 풀업 등 저만의 루틴을 만들어서 오늘이 정확히 한 달째 되는 날입니다. 어? 한 달이나 됐어? 오, 어때요? 발전되는 부분이 조금 있어요? 퇴근 후 저녁에 집에서 삼십 분 정도 한다고요? 최근에 답글을 달다가 누가 그런 댓글을 남겼었던 거예요. 자기가 그러니까 뭐 백 개를 하는데 저를 보니까 약간 이게 비교가 됐나 봐요.
이게 사실 자기가 아니고 내 타인과 자기를 비교를 한 거잖아요. 그리고 분명히 내가 잘하는 게 있는데 남의 결과나 남의 노력에 비해서는 내가 하는 게 굉장히 별로인 것처럼 느낄 때가 있단 말이죠. 제가 댓글을 달기를 뭐라고 달았냐면, 제발 부탁인데 저를 포함해서 누구하고도 비교를 하지 좀 말아달라, 그런 얘기를 했었던 기억이 나거든요. 그 얘기를 왜 했냐면 그게 사실 제가 제일 많이 했던 실수 중에 하나라서 그래요. 분명히 저는 제 속도가 있는 거거든요. 그리고 그게 누군가보다 빠를 수도 있고 느릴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자기가 이런 속도구나라고 생각하고 갔었어야 되는데, 제가 자꾸 주변하고 비교하고, 아, 나는 왜 이렇게 남들보다 못하지? 나도 좀 저렇게까지 될 수 있는 건데 내가 노력을 안 하는 건가? 그러면서 스스로한테 잔, 잔소리했던 기억이 너무 많다 보니까 댓글에 다 그렇게 남겼었었죠. 드라마틱한 변화는 없지만 단기간에 그런 걸 바라는 게 욕심이겠죠. 확실히 살도 더 붙고 수치도 더 좋아지는 게 느껴집니다. 조금씩 변화가 느껴지는 거는 좀 축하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도 뭐가 정답인지는 사실 잘 몰라요. 그래갖고 어, 이게 정답이다, 이렇게 해라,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저는 그렇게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. 근데 비슷한 상황 속에서 제가 했던 실수들을 좀 많이 기억하는 편이라 혹시나 어떤 거 물어본다면 이제 경험의 토대로 한번 얘기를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은데, 아무튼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저를 포함해서 누구하고도 비교하지 않는 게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사백이십이, 사백이십. 저의 몸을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. <laughs> 어떤 하나를 보고 어, 나도 한번 저렇게 하면 좋을지도 하는 그런 생각들은 되게 자연스럽기도 하고, 그렇게 한번 도전해보고 시간이 지나면 또 아니라고 생각될 수도 있고, 어, 이게 내 길이라고 생각될 수도 있잖아요. 그런 경험들을 만들어가면 누군가가 저를 보고 감화를 받았다고 하면 저도 기분이 좋은 거고, 삶에서 긍정적인 경험을 했다, 어, 그럼 그 사람한테도 좋은 거고 서로 좋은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. 사백삼십칠, 오십칠, 사백오십팔, 우와, 씨. 사백육십일, 사백육십이, 사백육십삼, 사백육십오, 아, 사백육십칠, 우와, 사백구십. 아, 아, 제발, 아, 제발, 아, 제발, 아, 제발. 노골적으로 쳐다볼 것 같다고요? 근데 사실 그렇게 쳐다봐도 뭐, 뭐 제가 어쩔 거예요. 제가 뭘 할 수 있어요. 쳐다보시는 거라는 거지. 사백구십일. 아이씨. 사백구십삼, 사백구십구, 사백구십구가 아니라 오백.